여러분, 다시 한번 TWENTY CARS 채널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된 부가티 모터홈 중에서도 가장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탑 이 모델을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두 모델은 단순한 럭셔리 차량이 아니라 이동식 슈퍼하우스라 부를 수 있을 만큼 초호화 설계와 미래지향적 기술이 결합된 하이엔드 모터홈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구성, 퍼포먼스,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설명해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 리뷰는 실제 도로 주행 감각부터 실내에서 느껴지는 초호화 감성까지 가능한 한 현장감 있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두 모델 모두 부가티 특유의 하이퍼카 디엔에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모터홈에 맞는 탄력적 비율을 완성했습니다. 완전히 새로 설계된 aerodynamic 라인은 거대한 차체를 빠르게 달릴 수 있게 도와주며 마치 물 위의 요트처럼 매끈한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프론트 그릴은 부가티 시그니처인 말굽형 디자인을 기반으로 더 넓고 공기 흐름을 극대화한 채널 구조로 업그레이드되어 어느 각도에서 보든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이천이십육 모델에서 더욱 얇고 정교한 라인을 채택해 미래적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주간주행 등의 패턴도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어 멀리서도 단번에 부가티임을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측면에서는 초대형 panoramic window가 눈을 사로잡고 차량 전체가 일체형 바디 패널로 구성되어 고급 요트의 외관을 연상시키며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 위로 카본 파이버 패널이 덮여 있어 내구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한 모터홈이 아니라 하이퍼카의 감각을 유지한 채 강력한 light bar 디자인과 엘이디 strip이 날카롭게 펼쳐져 도로 위에서 압도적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부가티가 왜 세계 최고급 브랜드로 불리는지 바로 이해하게 됩니다. 두 모델 모두 최상급 프리미엄 가죽과 스웨이드, 카본 파이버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마치 칠 성급 호텔 라운지 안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형 panoramic roof는 실내 전체의 자연 채광을 넉넉하게 받아들이며 버튼 하나로 투명도 조절이 가능해 프라이버시와 개방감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최신 전동식 리클라이너가 기본 장착되어 장거리 이동 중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하고 이천이십육 년형 스마트홈 시스템이 차량 전체를 통합 제어합니다. 음성 명령으로 조명 조절부터 커튼, 공조 시스템, 주방기기까지 모두 컨트롤할 수 있어 편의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주방 공간은 현대적인 럭셔리 아파트 못지않은 구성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인덕션, 하이엔드 빌트인 오븐, 대형 냉장고, 자동 개폐 서랍, 초정밀 정수 시스템까지 갖춰 장시간 여행에서도 완벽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아일랜드 테이블은 필요할 때 확장되어 완벽한 다이닝 공간으로 변신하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깔끔하게 수납되어 넓은 동선을 확보합니다. 침실은 진정한 휴식 공간을 목표로 설계되어 최상급 시몬스 등급을 기반으로 한 특수 설계 매트리스와 방음 강화벽, 그리고 천장 프로젝션 시스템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영화관 같은 휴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욕실 역시 고급 호텔 수준으로 대형 샤워 부스, 온도 자동 조절 수전, 세라믹 하이 글로시 마감 등 프리미엄 요소가 가득합니다. 물 사용량을 자동 조절하는 이천이십육 smart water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캠핑에서도 물 부족 걱정이 크게 줄었습니다. 퍼포먼스에서도 부가티 모터홈은 경쟁 모델을 압도합니다. 첫 번째 모델은 하이브리드 더블유 십육 엔진을 기반으로 천육백 마력급 출력을 발휘하며 이 거대한 바디를 놀라울 만큼 부드럽고 빠르게 움직입니다. 부가티 특유의 칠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에 가까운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가속은 모터홈 기준에서는 말도 안 될 수준으로 제로백이 약 육 초 중반대로 측정될 만큼 강력하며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넉넉한 토크 덕분에 높은 속도에서도 안정감이 유지됩니다. 두 번째 모델은 전기 기반의 하이퍼 이브이 powertrain을 탑재해 약 천삼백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제공합니다. 대형 배터리 팩으로 약 육백팔십 킬로미터 위 실제 주행 가능 거리와 빠른 충전 기술을 갖춰 장거리 여행에서도 여유로운 전기 모빌리티의 장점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거의 무소음 주행이 가능해 럭셔리 모바일 하우스의 개념을 완성한 조용한 이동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행 안정성 역시 부가티다운 정교함이 살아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자동 높이 조절을 수행하고 무게 중심을 최적으로 유지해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차체는 대형이지만 회전 반경이 잘 설계되어 도심에서도 큰 불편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라이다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은 자율주행 레벨 삼 점 오 수준의 기능을 지원해 복잡한 교통 상황에서도 운전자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가격은 부가티라는 이름답게 매우 고가입니다. 첫 번째 더블유 십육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백오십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되며 고급 옵션을 모두 추가하면 사백만 달러에 근접합니다. 두 번째 전기 모터홈 모델은 약 삼백만 달러대에서 시작해 옵션 구성에 따라 삼백오십만 달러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만큼의 가치와 희소성을 보장하며 전 세계적으로 매우 제한된 생산량으로 출시될 예정이라 실제 구입은 더욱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부가티 모터홈 탑 이 모델을 깊이 있게 리뷰해드렸습니다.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초호화 주거 공간에 가까운 이 두 모델은 부가티의 기술력과 미래적 비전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놀라운 작품입니다. 여러분이 이 리뷰를 통해 이천이십육 모터홈 시장의 끝판왕을 직접 체험하는 느낌을 받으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가장 빠르고 가장 뛰어난 차량들을 깊이 있게 소개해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